I don't wanna let you down. Tell me you're safe and sound. I'll tell you delicate things, like when the leaves fall in spring.
오늘은 셋째 날이고 두브로브니크 성벽 투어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어요. 필레 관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올라갈 생각인데. Hello.
The four till six thirty from eight. Yeah. Hello. Have a nice time.
Thank you.
Welcome.
오, 시작부터 되게 급경사네. 런웨이.
Respekt!
이쪽 방향이고, 와, 예쁘네. 갑시다. 크로아티아. 오, 근데 살짝 멋있네. 와우. 점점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있어. 와, 카약을 저기서 하면 미쳤다. 스펙타클 하겠다. 와우. 여기 성벽투 오실 때는 모자를 꼭 쓰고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캡 모자 같은 거, 창 있는 모자로. 전 지금 캡 모자도 쓰고 있고 선글라스도 끼고 있는데 눈이 너무 편안하고 좋습니다. 딱 외길이라서 길막하고 있어도 안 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예쁘다. 귀엽구만.
하, 너무 좋은데? 와, 진짜 평화롭고, 나 참 평화로운 거 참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여유로운 분위기가 너무 좋네. 앞에 커피 한잔 하는 카페도 있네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아, 여기 기가 막히겠는데, 술을 마시면. 여기 축구장인가 농구장인가 이런 것도 있네. 테니스 코트. 걷다가 여기 중간 문 쪽에 도착했는데 현대미술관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여기 화방 같다. 자, 중간문을 통과해서 또 가봅시다. 두 번째 코스. 아, 산책하는 기분이 너무 좋은데? 아, 여기 view는 진짜 여기 오렌지 빛깔의 view 지붕들인데 이게 조금만 더 붉은색이라면 딱 피렌체 느낌이랑 똑같아요. 진짜 딱 붉은 피렌체, 붉으면 피렌체, 오렌지는 크로아티아 이런 느낌? 가다가 중간중간에 큐알코드 체크를 하니까 티켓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Yes. 이제 민체타 요새 쪽으로 올라가 보는 것 같아요. 가장 높은 곳이라던데. 와, 여기 만체타 요새 도착했습니다. 저기 앉아 쉬고 있네. 와, 높다 높아. 어디? 뭐 하는 거? 아하, 민체타 요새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인 것 같은데 풍경이 진짜 이렇게 한눈에 다 들어오네. 와, 지금 햇살 빛이 너무 예쁘다. 살짝 이런 느낌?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 이게 몰랐는데 성벽을 그대로 아까 출발점에서부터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거였어요. 지금 이제 알았어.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이제 아까 처음 출발지로 지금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필레 관문으로 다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들어온 시간이 오후 세 시 반쯤 들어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아직 다섯 시도 안 됐으니까. 코스도 괜찮고 사람도 생각보다 별로 없고요. 지금 시, 시기가 그 성수기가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엄청 예쁘게 햇살도 딱 적, 적당하게 따뜻하게 잘 보고 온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성벽에서 내려가 보겠습니다.